한나라당 의원들도 이 아이에스디 가만히 보니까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예. 말이 안 되는 거죠, 아이에스.
응? 자기들도 바보가 아니니까.
예.
근데 이게 통과됐다가 그 책임을 자기들이 진다고 생각하니까 무서운 거예요, 자기들도. 음. 그래서 확 밀어붙이지 못하고 주춤거리고 있다.
예.
엉거주춤거리고 있다. 응?
아이에스디 뭐 복잡한 것도 아닌데 간단하게 어떤 분이 트윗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캐나다에서 어, 미국의 택배 회사가 이제 캐나다 들어왔잖아요. FTA 돼 있으니까. 캐나다 택배 회사가 캐나다 국영 우체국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어요. 국가의 통신망을 이용한 이 택배는 불공정 경쟁이다. 그래서 그 우체국 사업을 중지할 것을 요청하는 소송을 걸었어요. 이게 아이에스디예요. 그럼 꼼짝없이 우리는 또 사전 동의조약까지 있잖아요. 문제 제기를 하게 되면 국가는 그거에 대해서 무조건 동의할 수밖에 없어요. 이의 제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제소가 되는 거야.
그것도 우리나라가 아니라 어, 제삼자가 우리 편이 돼줄 리 없는, 예, 국제소송이.
음. 국제소송이 되는 거죠. 국제소송이.
우리, 만약에 그게 우리 법원에서 이루어진다면 그나마 괜찮아요.
그러면
그나마 괜찮은데 우리 이익이 전혀 사전 고려되지 않는.
그리고 국제소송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그 미국과 미국의 가, 미국과 가까운 이런 나라가 결정적으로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지배력을 갖고 있는 데 아니에요. 아이엠에프 같은 경우는 미국, 사실은 국제금융기구라고 하지만 미국이 결정되는 거 아닙니까? 미영 이런 몇몇 나라. 그러니까 제소가 되면 백 퍼센트 우리나라가 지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FTA가 처음 출발, 노무현 정부에서 출발했단 말이죠.
예.
그때 당시에는 두 가지 시각이 존재했어요. 노무현 정부의 시각은 뭐냐면 이런 거였거든. FTA가 지금 전 세계적인 추세이기도 하고, 어, 그러므로 미국이라고 하는 시장을 놓고 누가 먼저 그 시장을 일정 정도 가져가느냐, 이런 싸움으로 이해했단 말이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당시는 그것을 이익 균형의 문제로 봤어요.
예.
이익만 서로 맞으면 할 수 있지도 않느냐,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시각이 하나 있었고, 또 하나 당시 민주노동당 같은 진보 진영에서는 FTA 자체를 반대했다고. 왜냐면은 어, 힘의 균형이 이미 맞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이걸 체결하고 나면 이 균형이 처음에 맞아 보여도 어, 이것이 어, 한쪽으로 쏠리게 되어 있다.
음. 결국 한쪽으로 쏠린다고 본 거죠. 음.
이 시각이 존재했단 말이죠. 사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었어요. 미래는 모르는 일이니까. 물론 진보 진영에서의 그 경고들, 그 경고들이 예를 들어서 아이에스디에 대한 경고들 같은 거 진보 진영이 먼저 나왔거든요.
예. 음.
당시 그, 어, 노무현 정부가 이 아이에스디에 대한 심각성에 대해서 그 협상 당사자들이 몰랐단 말이야.
예. 몰, 몰랐죠. 예.
잘. 그 이거는 몰랐다고 해서 핑계 댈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잘못한 게 맞아요.
음. 예, 맞고요.
예, 맞는데, 근데 지금 현재 스코어의 문제는 뭐냐면, 이게 진보 진영에서도 이제 스탠스를 잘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가 잘못했으니 니들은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예.
이래가지고 싸우면 안 된단 말이야. 왜냐하면 거기가 민주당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거는 두 번째, 세 번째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따질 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어, 다 합쳐서, 다 합쳐서 이걸 막는 게 중요한 거죠.
예. 통상 관료들이 정부를 속였다. 이런 시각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통상 관료들은 정확히 알고 있으면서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은 미국의 국익에 더 충실한 사람 같다라고 하는 게 여기저기 그 인터뷰 내용 중에 나와요. 그리고 그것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정, 정부를 속였다 이런 표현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뭐냐면, 아, 이거 문제가 있고 독소조항인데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했다 라고 하는 거 인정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싸움의 주체로 같이 들어와야죠. 두 번째로는 그때 우리가 FTA 했던 것과 그 이후에 개정된 것은 훨씬 더 미국 업계의 이익을 반영한 거기 때문에 그때 에프티에이와 지금의 에프티에이는 완전히 전신 성형을 한 거예요. 사람이 다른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본질적으로. 그래서 지금 에프티에이를 마치 노무현, 그런데다가 노무현 대통령까지 광고 모델로 쓰, 쓰잖아. 이런 모욕적인 행위를 서슴지 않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 양식과 양심이 하나도 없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에프티에이는 그때 잘못했다라고 하는 점들 인정하고 그 독소 조항까지도 빼내야 된다. 그다음 두 번째, 그때의 내용과 지금 개정된 내용들, 이거는 완전 재협상해야 된다. 요 두 가지 축이기 때문에 전체 전선을 하나 만들고, 근데 지금 다 같이 하고 있지 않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런 것들이 존재하거든요. 사람들 마음속에는 그때 내가 했던 말이 맞잖아 봐.
음,
이 이야기를 듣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작은 마음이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지금, 어, 지금 현재
작은 마음을 한자로 하면 소심 아닌가요?
지금 현재 사안의 심각성을 따지자면 사실은 일단 다 합쳐서 막아야 돼요.
그렇죠. 우리끼리 다투면 좀 그 유보해야지.
네. 그리고 나서 이게 막아지고 나면 이 잘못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사실은 어, 그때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얘기도 해야 돼요.
음.
분명히. 이걸 순서를 거꾸로 하고 싶다고. 근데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내 말이 맞았잖아. 거봐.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존재해요. 여전히. 왜 반성하지 않느냐. 혹은 잘못했다고 토해라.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
근데 여러 차례 얘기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두 번째로 중요한.
잘못, 예.
예?
반성하고 잘못됐다. 뭐, 어, 그 통상 관료들이 속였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을 정도로.
근데 속였다는 얘기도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무슨 얘기가 듣고 싶냐면
음, 당신들 알면서 그러지 않았냐?
혹은 니들이 무능했다고 인정하라는 거지. 그런 얘기가 듣고 싶어. 근데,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하기 전에 이쪽 진영에서 그 말을 먼저 해야 되는 건 또 맞아요.
무능하다 그러면 더 이상 부탁을 안 하잖아. 예. 예.
명백하게 잘못한 거기 때문에 이 뭐 예를 들어서 아이에스 자기들이 정권을 쥐고 있었는데 당시 아이에스디의 심각성에 대해서는 몰랐다라고 하는 게 핑계가 될 수 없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해야 되긴 해야 되는 건데 순서가 이걸 막, 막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
그러면, 음.
네. 그리고 만약에 저쪽이 다수 정당이기 때문에 이걸 막지 못한다면 음. 물리력으로 끝까지 통과시키려고 한다면 각하의 오더에 의해서 어, 그러면 어, 국회를 바꿔야 돼요. 다.
국회를 다 바꾸고, 어, 그것이 가능하다는 그 법적 해석도 있고 가능하지 않다는 법적 해석도 있어요.
후자가 더 강하지 않나요?
어, 가능하지 않다는 해석들도 있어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후자, 가능하지 않다는 게 더 강한 거죠.
예. 그러니까 뭐냐면은 새로 법을 만들어서 이 그 아이에스디 조항을 무력화시키거나 또는 뭐 재협상에 준하게 우리 국내법을 강화시키거나 하는 방향의 해결책을 찾고 있단 말이죠.
예. 음, 음, 예.
법률가들이.
미국은 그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국가와의 협상을 맺은 거고, 국가 이 FTA 조항이 연방법과 그 대치될 때는 연방법은 이것을 거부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예, 주법이 연방 그, 그 각 주가 그래서 각 주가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 장치가 다 마련돼 있어요.
주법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미국에서 투자한 현지 법인은 미국 국가 상대를 국가를 상대로 제소할 수 있지만 주 그러니까 각 주, 주정부를 상대로 제소를 못 해요. 해봐도 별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연방이라는 건 사실상 실체가 없는 거거든요.
실체가 없는 거죠, 미국은.
예. 그러니까 걔네들은 바-, 자기를 바-, 보호할 수가 있는 거고 우리는 아니니까.
예. 음.
그래서 이 아이에스디를 무력화시킬 국내법을 제정하면 되지 않겠냐는 논의도 있는데 가능하다는 쪽과 가능하지 않다는 쪽이 있어요. 법적 해석이.
국제사회에서 경제적이나 이런 그 여러 가지로 고립될 위험성이 있다라고 지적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걸 다시 법, 그 법을 개정하려고 하면.
그렇죠. 그 어쨌든 지금 만약에 이게 통과된다면 남는 방법은 국회를 다 바꾸는 거예요. 몽창. 그래서 이런 법을, 왜냐면 한나라당이 다시 국회 다수 의석이 되면 할 리가 없거든요.
그럼요. 예.
자기들이 통과시킨 건데. 그러니까 막는 게 최우선이고 두 번째 방안은 다 떨어뜨리는 거예요.
음. 음.
다 이름을 외우게 만들어.
근데 이제 다 떨어뜨리는 것까지 가기보다 이제 막아야 되는데, 어, 설사 우리가 막아도요. 이거 시도했던 놈들도 다 떨어뜨려야 돼요. 막았으니까 시도했던 놈들 용서한다? 전 그렇게 인생을 여유롭게 살아오지 않았어요. 좀 악랄하게 살아야겠어. 시도했던 놈들 다 떨어뜨리고, 어,
근데 또 성과는 또 이런 거예요. 사람들이 에프티에이에 큰 관심 없었거든요.
예.
사실 민주노동당 정도에서 예.
아, 제가 그, 거기서 그 끼어들어갖고 한마디 드리면, 어, 그래서 이 싸움은, 어, 민주당이 국회에서 막지만, 싸움의 전체적인 전선의 주도력은 나는 민주노동당이나 진보신당이 갖고 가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리고 정당성이 있어요.
이게 정당성이 있죠.
그리고 이런 싸움을 통해서 맨날 정치는 민주당이 주도하는 것이 아니고 민주당은 통합도 주도하고 여러 가지도 하되 이런 싸움에 있어서 이니셔티브는 민주노동당의 문제제기를 처음부터 강력하게 했기 때문에 이 싸움은 민주노동당이 하면서 민주당 거기에 백 퍼센트 동의하고 뭐 우리 잘났다고 막 큰소리치고 이런 것보다도 그래서 각 시기 시기별로 싸움의 역할도 좀 돌아가면서 하면 이게 통합에 큰 물꼬를 트는 거 아니겠느냐 이런 제안은 저밖에 못해요.
예. 이거 인정. 그거 인정.
예. 그래서 이번 싸움은 민주노동이 하고 예, 그런 얘기를 하긴 어렵죠.
저도, 저도 똑같이 생각하는데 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바로 말해버렸네.
음. 예. <laughs>
<laughs>
이거를 콜럼버스 계란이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 하는 사람 장땡이야. <laughs> 그래서 실제로 그러면은 어, 이 싸움의 주도권을 하고 그러게 되면 민주노동당도 어, 내가 잘못했다고 맨날 민주당 욕했는데 자기에게 주도권을 주고 같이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면 이후에 통합할 때도 무척 너그러워져요.
그렇죠.
예.
사실은 여기서는 예를 들어 이정희 대표를 맨 앞에 세우고 민주당 국회의원들 뒤에 서서 이걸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 정도도 못 해주면서, 겨우 그 정도도 못 해주면서 어떻게 의석을 나누자고 그래.
그럼요.
말도 안 되지. 안 믿지, 상대방이.
음, 믿을 수가 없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니, 오늘, 오늘 이제 이게 방송 나갈 때는 며칠 전에 촛불 시위인데 좀 더 대규모로 그, 이 촛불 문화제가 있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아, 우리 나꼼수 사인방에 뜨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의원님, 여기까지 하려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